자, 다이아 50,600개 먹방입니다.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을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랩해도돼님. 방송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매일 영상만 보다가 신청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모두의 마블 접었다가 최근에 들어서 복귀하고 싶어서 다이아 50,687개 먹방 신청합니다. 꼭 대박 터졌으면 좋겠고요. 유튜브각 터졌으면 좋겠네요. 다이아 별사탕 랩대님 마음대로 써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세팅 한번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하트 2개, 빈 하트. 다이아는 랩대님 마음대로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보조 변경도 부탁드리고 마지막은 바로 세팅도 부탁드려요. 계정평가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군요. 자, 그럼 계정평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하, 스텔라, 전우치, 아레나, 따크, 앙투, 능무스, 르블랑, 루시드, 강다니엘. 자, 캐릭터 점수 매겨보겠습니다. 10점 만점의 캐릭터 점수는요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템 볼게요. 철바의 90천방, 역트의 70천짓, 점건, 해곰, 초건의 70천짓, 카드론의 불통, 정불증, 불보. 10점 만점의 주인님의 행템 점수 역시나 캐릭과 동일하게 3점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스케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케줄 몇 대 몇인가요? 아, 몇 축 몇 튀냐고요? 오늘 스케줄 3튀 1평입니다. 3튀 1평. 그리고 지금 이분이 마지막 스케줄. 오늘 축배가 한 명도 없었네요. 아이고. 짜라라라라라 띠리리. 최씨와 박씨 역가북 요즘 철바에 막히나요? 네, 철바로 막아요 그거. 근데 저는 그 프로이트의 역가북 능력이 지금 출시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50% 확률로 출시돼가지고 상대 땅 일부러 막 밟고 다니면서 흑염룡 끼고 막 밟고 다니면서 계속 막 공격 시도하고 막 개패버리고 재밌을 것 같은데? 짜라라라라 빼라라. 그제 그 캐릭은 역트가 필수 캐릭, 필수템이 되겠죠? 왜냐? 역트로 면제받으면서 50% 확률로 이제 상대방 날리고 면제받으면서 날라가고 보낸 다음에 역트 발동되면 또 원하는 땅 이동하잖아요. 또 상대 땅 하나 싼 데 골라가지고 밟아. 그러면은 또 날리는. 그러면 그 바로 조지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그 신캐가 나오면은 모마가 각성 역트팩 출시 하면서 이제 3회용 역트팩을 출시하겠지. 그러면서 이때 또 그 캐릭하고 뭐 이제 궁합 좋다면서 유저들이 막 쓰고 막 그렇게 되겠지. 짜라라라라 빼라라. 그리고 나서 이제 각성 렌의 방전 능력을 행템으로 출시. 역트팩 유저들 각성 역트팩 끼는데 3회용 다 저 방전당해서 이제 못 쓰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겠지. 딱 저는 머릿속에 이제 그림이 그려집니다. 모마 6년차 이제 유저가 되다 보니까 파죽 나왔습니다. 없었으면 이득이죠. 스리첼러. 이야, 좋았어. 후! 후!
자, 과연 있었는지 없었는지 중복 체크 해봐야겠죠? 자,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있었는지 없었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오! 중증은 있으셨는데 하중은 없으셨네? 축하합니다. 이러면 이득입니다. 오케이. 우와! 자, 초빛 바로 강화해서 풀강 때릴게요. 아이고, 근데 골드가 지금 많지가 않구나. 골드가 딸딸딸딸. 하중 S뿔 올릴 골드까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이아 먹방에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짜라라라라라 띠리리 짜라라라라 빠라라. 품지원 은부품 나와라. 홈초 로건 짜라라라라 빠라라. 에! 자, 됐어. 이제 그러면은 금부품 수집 완료. 하나 먹었고, 마일리지 몇 점이냐? 99점? 일단 마일리지를 그러면은 130을 채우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짜라라라라 띠리리. 자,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번 중간 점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3개 연속으로 금이 나오면은 그 즉시 저격을 성공하는 상황이죠. 갑니다! 자, 과연 결과는 금! 좋다! 자, 두 번째 결과는 무엇이죠? 전자중. 주인님, 전자중 혹시 안 갖고 계셨나요? 전자중 요즘 억지로 먹으려고 하면 또 못 먹거든요? 없었으면 이득입니다. 오케이! 전자중 없으셨다. 이러면 이득이에요. 전자중 옛날에 많이 뿌렸지만 지금 얻고 싶어도 못 먹는 분들 많죠? 이득이에요. 자, 세 번째 결과는? 어? 비방이네? 나이스! 와, 주인님 살짝 냄새가 납니다. 축게 냄새가 나요. 오, 야, 좋아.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까지 주인님이 다이아 12,500개 쓰시고 지금까지 먹은 것들이 이제 어비방, 전자증, 하중, 네, 요렇게 일단은 파산템들 위주로 다 먹고 계십니다. 좋아요. 자, 일단은 계속해서 다이아 먹방 가볼게요. 쉴드론까지 먹어야죠. 이거 먹어야 됩니다. 짜라라라라 떼레레. 2020 행템 강화 아예 안 해도 되는 능력인가요? 아니요, 강화하세요. 2020 행템 보급형이긴 하지만 그래도 쓸만해요. 자, 은 나왔고요. 은 나왔고 이제 여기에서 그러면은 럭키 마일리지로 금부품 사고 이제 딱 마지막으로 은 4개 모은 거에서 금 나오면은 그 즉시 쉴드론 먹고 다이아 이제 킵하면 됩니다. 자, 과연 금은 나올 수 있을지. 자, 갑니다. 결과는 무엇인가요? 역투팩도 없었으면 오히려 좋아요. 오케이!
뭐 저런 걸로 축배를 틀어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주인님은 너무 없는 템들이 많기 때문에 뭘 먹어도 지금 이득인 상황이에요. 네, 지금 역트가 중복됐어요. 아, 역트가 중복이었군요. 아, 아쉬운 상황입니다. 역트팩은 중복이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이 먹방을 갈게요. 짜라라라라 띠리리. 됐나요? 허바 나오면 레전드인데. 허바나 닌슈 이런 게 나와야 좀 레전드인데. 짜라라라라 빼라라. 자, 은 2개 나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중간 점검 가보겠습니다. 은. Yo! Very good! 요배도 일단 없었습니다만 요즘 요배는 그렇게 좋은 템이 아니거든요. 이건 먹어도 솔직히 건배랑 저는 그렇게 크게 다른 취급을 할 필요 없... 건배보단 낫지만 저는 건배나 요배나 저기 시선이 똑같아요. 보는 시선이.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요즘 안 쓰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시 이제 4개가 모였으니까 또 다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결과는요? 그렇지! 금 나옵니다! 이야, 좋아. 이제 아직 축배 안 틀 거예요. 여기에서 각 쉴드론이 10% 확률로 나왔을 때 비로소 축배를 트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들 다 먹는 쉴드론, 우리는 좀 다르게 각 쉴드론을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지금까지 사용한 다이아 17,500개입니다. 네, 자, 이제 그럼 마지막 지금까지 다이아 쓴 거에 종지부를 찍을 시간인데요. 자, 과연 각 쉴드론은 나올 수 있을지! 결과는? 아쉽지만 뭐 어쩌겠어요. 그래도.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분이 얻은 것들 쉴드론, 역트, 법이방, 전자증, 파중 17,000개로. 이 정도면 저는 다이아 쓰고 아주 개상타 쳤다고 봐요. 이 정도면은 다이아 쓴 거 아깝지 않죠? 김숙희 가냐고? 아유, 김숙희 뭐하러 갑니까? 이분은 지금 행템만 필요한 게 아니라 캐릭터도 이제 보완을 해야 되고, 예, 여러모로 다이아를 여기서 굳이 각실드론까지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세팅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르블랑 세팅을 잡아드릴게요. 그래도 주인님 다행인 건 초건이 있으시다는 거. 허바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다행이죠. 허바가 없으시지만 그래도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끼시면 되겠네, 르블랑 세팅을. 근데 잠깐만, 주인님 보조비 너무 구데기라서 좀 바꿔드려야 되겠다. 일단은 캐릭을 조금만 팔게요. 캐릭을 좀 팔아서 지금 딸딸딸딸 딸리는 이 골드를 좀 이제 모아가 해가지고 보조업을 좀 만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보조업이 지금 너무 쓰벨 거 아쉽거든요. 이렇게만 팔아도 90만 골드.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쉴드론부터 바꾸자. 이건 좀 너무 좀 너무하잖아. 일반 합성 30 바꿔치기. 쉴드론엔 의미 없죠? 쉴드론 내장 기본이 바꿔치기가 있어요. 구데기 45 불통. 일단 먼저 킵해. 그리고 더 급한 거 먼저 돌릴게요. 더 급한 거. 잠깐만, 역트 하나 더 있으시지. 뭐였더라 보조비? 70천째. 이거 일단 끼시고. 아, 이러면 또 초건이랑 겹치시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역트 중복인 걸 껴서 얘를 보조 다른 걸로 바꿔서 써야겠다.
자, 네코님께서 와! 오, 훌륭해. 자, 일반 합성으로 50% 공방 아주 좋습니다. 일단 요렇게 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렇게 일단 끼시고 하고 하시고요. 이제 지금 파중 보조 또 한번 바꿔볼게요. 파중 40 공방 킵하고, 왜냐면 지금 골드가 이제 13만원밖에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어비방 마지막으로 돌려볼게요. 아, 어비방을 아쉽게 못 맞추긴 했네. 그러면은 조금만 더 팔아서 캐릭터들 조금만 더 팔아서 이렇게 어비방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돌려보자. 야, 안 나올라나? 와! 막판에 50% 신탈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았어요. 카드로는 불통이시네. 자, 그럼 다른 캐릭터들 세팅도 잡아드릴게요. 르블랑을 일단 이렇게 가시고요. 전우치? 전우치는 주인님 일단은 초건 빼고요. 해곰은 끼셔야 되죠. 해곰 끼시고 카드론 껴야 돼. 전우치는 카드론 필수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쉴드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해곰 보좀 너무 싹구대기인데? 전우치가 기본 통행료가 세니까 그러면 어비방 껴드리자. 닌슈가 있어야 좋긴 한데 닌슈가 없으시네. 닌슈가 없으세요 주인님이. 어쩔 수 없지 뭐. 유화는 뭐 요즘 별로니까 뭐 굳이 쓸 필요는 없으시고, 또 어떤 캐릭을, 아! 주인님 아레나! 아레나 요즘 아주 잘 먹히는 캐릭입니다. 아레나를 쓰시면 돼. 자, 아레나 세팅 쉴드론 껴주시고, 그리고 닌슈가 있어야 되는데 닌슈가 없으시네. 여러분들 아레나가 아레나 맵에서 쓸 때는 점건도 괜찮지만 초건이 낫죠? 예, 초건 아레나 맵 기준으로는 초건이 나은 것 같아서 초건을 끼도록 하고, 그리고 마지막은 파중을 껴서 상대방 랩마 저기 땅들 다 지우고 댕기는 방법도 있겠다. 파중 낄게요. 오케이, 요렇게 빗버쉬로 간다는 건 아레나는 이제 파산으로 쓴다는 건데, 아레나는 굳이 파산으로 안 써도 상관없죠. 독점용으로 써도 됩니다. 얘는 공격 없어도 돼요. 오히려 얘는요 그냥 하트 땅만 계속 생성해주면은 르블랑들이 알아서 독점자리 없어가지고 지들이 그냥 하트 땅 밟고 뒤져요. 예, 그러니까 얘는 굳이 세팅 없어도 돼요. 이제 된 것 같다. 세팅 이제 다 맞춰드린 것 같다. 주인님 4, 5번은 쓸 필요 없고요. 1, 2, 3만 쓰세요. 1, 2, 3. 1 르블랑, 2 전우치, 3 아레나. 1, 2, 3 세팅만 이제 제가 추천해드린 세팅이니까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저는 1 추천드려요. 1이 제일 지금 보조업이 딱, 아니 보조업이래. 템 세팅이 아주 딱 알맞습니다. 르블랑 추천드리고요. 풀강 찍어서 쓰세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스케줄 여기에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